핫맨 티비 게임 종합 방송. 네, 너무 아파. 비가 날아버렸죠. 여기서 잡혔을까? 요트라고 하자. 그래, 요트. 요트도 잡고. 요트를 빨리 와, 제발. 핫맨을 위해 고생하는 적토마, 그리고 알 수 없는 장명 센스. 집에 가다가 만난 육식공룡들, 그는 무사히 집으로 들어갈 것인가? 지금 시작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빨리 와. 빨리 와. 집에 들어가자 빨리. 다 잘 오고 있지? 자, 갑시다. 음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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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너희들 친구도 데리고 왔다. 여기 너희들 친구야. 도도, 너는 여기 가 있어. 그리고 파라. 다들 저항하나? 모두 멈춰. <coughs> 그래, 모두 멈춰. 어, 트리케를 타려면 어쨌든 철이 필요하겠네요. 모스는 그냥 탈 수 있네요. 모스 타고 이제 섬유를 조금 캐볼까요? 아니야, 섬유는 아직 좀 많아. 일단 모스 냅두고, 음, 일단은 지금 너의 친구들이야 인사해. 요트, 도시기, 사가바, 길들, 모스 이렇게 잡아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철! 오, 철 열아홉 개 제작됐어요. 그러면은 어? 어? 어, 목재. 오케이. 목재 하나 지어주고, 여기에 이렇게 이쁘게 딱 하나 지어주고, 오, 이렇게 좋아, 좋아. 그리고 어, 저장고를 만들기도 해야 되니까 일단 스파이크 파우더 아까 만, 해놓은 거 어디 갔어? 어, 어, 아니야. 아, 이런 씨. 그러면은 그걸 만들어야지. 자, 컴퓨터로 어디 갔어? 저장고 컨버터 해주고, 자, 딱 놔주고 여기다가 고기를 넣어주게요. 베리 먹고, 어, 당근도 넣어주고, 나코베리 넣어주고, 넣어주고, 스파이크 파우더가 필요하죠? 만들면 돼요. 뭐 백 개 정도만 있으면은 뭐, 어, 씨, 없어, 씨. 오십 개, 열 개. 야, 인마! 이게, 이게 많잖아. <coughs> 자, 이렇게 해주. 어, 마취화살 하려면 썩은 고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일단은, 자, 이렇게 하고, 일단은 만들어 놓은 거를 넣어볼까나. 오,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? 자, 어디, 어디 갔냐? 넣어주면 이제, 아, 크, 냉장고 만들어졌죠? 그리고 고기 마저 가져갈게. 철 열심히 하고 있지? 어, 집을 좀 넣어줄게. 더 열심히 해줘. 그러고 저는 다시 갑니다. 뭐야? 어, 잠깐만. 너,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너 죽고 싶니? 도망가. 어, 도망가네. 도망가면은 뭐 냅두고 파밍할 거 파밍하죠. 자, 나에게 상한 고기와 케라틴을 주려무나. 음, 개꿀이죠, 케라틴.
안 그래도 케라틴 많이 필요한데 상황고기하고. 어, 다 깼다. 나이스. 자, 이제 어, 어. 저기 양이 있네. 오비스 너는 채, 너는 taming 어떻게 하냐 근데? 나중에 taming 하러 올게. 기다려. 됐어. 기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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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 양고기가 있지 나에겐. 자, 두 개 넣, 아니다. 음, 고생하니까 내가 네 개 넣어줄게. 그래, 다섯 개 넣어줄게. 이건 버려주고. 음, 레벨 십구. 일단 레벨 낮은 거라도 잡고 놀아야 되니까. 올 거다. 자, 걸렸죠? 둘, 셋. 야하, 세 방이면 기절을 하네. 오케이. 너는 나의 나이프. 자, 나이프 따라와. 허! 어, 잠깐. 헉, 잠깐만, 아니야. 그쪽으로 가지마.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. 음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케이, 너는 뭐 먹냐? 어, 뭐 먹는지 모르니까 이거하고 고기 세 개. 음, 와. 왜 안 나냐? 어? 너, 너희들은 여기 있어. 일단 창고에 그때그때 바로바로 캘게요. 그냥 달리고 달리고 가자 가자 가자. 핫맨티비 재미나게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.